아이고. 똥이야, 똥똥! 오! 오. 아, 급하냐. 어, 되게 좋아하는데 왜 장난감을 못 만지게 하지? 헉. 어. 오! 오. 아이고. 똥야 헤이. 니. 아짱 문턱. 오. 아유. 아짱 문턱. 막아야. 떨리면 안 돼. 아, 어. 아이고. 아이고. 아. 아이고. 안 돼. 응. 사과해. 김니야. 응. 사과해. 그래요. 응. 어머. 헉. 아이고. 지금 안 하면은 아이고. 집에 가는 거야. 미안해. 어. 야, 그러 것도... 어. 그래도 순한 친구다. 오, 미안해. 아 미안하. 아니, 아니 어떻게 아니, 바로? 하지 말라 그랬지. 미안해. 어머. 어째 어, 어. 이렇게 어, 말을 어, 안 듣아. 분리한 음. 이리 와봐. 이 내구야. 미안아 사이좋게 놀기로 했잖아. 이거 이거 내가 먼저. 근데 놀다. 봐봐. 이거, 그럼 인간이 이거 인간이 나눠줘야지 인간이 안 그래 안 안돼 안돼 이나려야 이나리야 어 이모가 이 멋있는 거 줄까 멋있는 거? 이거 봐봐 오 이거 봐봐 오 아이고 <놀라> 아유 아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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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. 아유. 아유 근데 저러면 속상해 엄마 입장에서 아유 뭐라 하지도 못하고 어머 어떡하면좋 아. 아유 이거 봐봐 오 よきと。<あ>